어.
못 오고 피곤할 것 같아서. 오, 배려지.
이 모임이
깻잎 깻잎.
동물을
솔직히 우리 나 이번 여름에 한번 출근해야 되는데.
나 형정이네 아버지랑 인스타 친구잖아.
또 이런 거를 잘 못 찍어.
아, 그래?
찍는 거지.
썸네일 각, 썸네일 각.
근데 뭐 좆대로 집 갈 거면 오 이거 뭐 진짜 동창회야? 어? 난 뭐 시간 많아서 여기서 기어나와서 술 처먹냐고. 나는 바빠. 성수에서 씨발 개같이 일하다가 차 운전해서 왔더니 슬슬 술 처먹다 열두 시 되게 집 간다고 개지랄 하질 않나 어린 놈의 새끼가. 그럴 거면 씨발 부르지 마.
나 집에 간다고 한 적 없다니까?
야, 미안하다고. 나 원래 거의 라스트 거의 끝에 멤버야.
아 그러니까 근데 뭐 과거 얘기하지 말고 우리 아까 얘기했지. 커플끼리 싸울 때 오늘 사건으로만 얘기하기. 옛날 얘기 갖고 오면은 싸움.
나 오늘 미안해.
솔직히 할 말 없긴 하지.
아, 미안하다고 하잖아.
어. 인정하지.
아, 미안해.
이해해.
아, 미안해.
이해해.
아, 미안해. 나 지금 너무 아파.
뭐 얼마나 위대한 게 뭐가 있어?
위대한?
어.
뉴욕에서 온 지 얼마 안 됐어.
아 뉴욕에서 와가지고. 아 뉴욕 시기나 와가지고 그 인정이지.
시차 시차.
어.
그거 그건 솔직히 할 말 없다.
야, 열다섯 시간 비행기 탔대.
그러니까.
나 나이 서른다섯인데 이 정도 좀 못해.
그럼 김원우가
야, 내가,
그건 인정.
문제네.
야, 내가 지금 서른.
서른다섯이면 아직 탈만한데? 열다섯 시간.
아, 나 너 지하철 타고 갈까?
지하철 타고 갈 체력 있으면은 지하철 탈 체력 있으면 술 먹고 카카오티 불러.
감사합니다.
아 하이다우 살루트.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그 영상 특별한 촬영법이 있어요?
아니요, 그냥 수평 맞춰서 찍으면.
히.
형! 제 건지 아닌지 몰라.
축하해.
근데 제 거더라고요.
다리, 다리가 포인트야.
<laughs> 아.
딱 봐도 형이에요.
<laughs>
형인데 또 형수님이 딱 보이더라고요. 킥보드 딱 쓰러지고요. 그 킥보드 바로 제가 살려드리려고. 어디 가세요?
어, 여기 또 주변에
난 지금 당장 껴놓고 싶었거든.
타일 네 장 남아요. 이더라고요.
색깔이 색깔이 조금.
네. 아니 그 옆에 그러니까 이 이쪽을 겹치니까
네.
아니면 깔- 색깔 깔끔해지면 된 건데 예. 아니면 이거보다 얇은 거 테두리가 똑같은
아니 지금
오, 퍼스널 컬러 아니야?
아 코너비는 안 샀어?
어.
딸기 우유?
아니 원래 여긴 할 생각이 없었잖아.
색깔 너무 예쁘지?
아 누나 한다고 했잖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져가.
아니 여긴 안 하는 거였어. 여기만 하는 거였어.
아 그래?
어.
이 미터 이 미터 좀 넘게?
와우.
원래 이, 이런 데도 토요일이잖아. 전화, 전화 한번 해봐. 이거 오늘도 배송 되려나 모르겠네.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도 가셔야지.
오.
저 또 타일 오는 거 기다리려면.
진행했지.
예쁘다잉. 귀엽다.
이렇게 다 요즘에 한 장으로 하나?
또 나 한 거 보고 다 따라하고 그런 거지 뭐.
어. 보통 보통 이렇게 접어서 하는데
주몽이는 명함처럼 했잖아, 아닌가?
어, 그치.
어, 주몽이는 명함으로 했지.
오, 도수가 세 보여.
나도 나도. 아!
내 스타일은 아니야.
어, 이거 약간 한약 같은데?
아우 아우 개취하겠네 이거.
맛있겠다. 집들이 한번 해야지.
해야지.
고맙다. 감사합니다.
축하해. 이제 한철이 남았다.
야, 이거 어떻게 또
그러니까 이거를. 아 그럼 그럼 병철이 원샷 하는 거 한번 보자.
아, 나 괜찮아. 아, 나 찬거 못 먹어.
찬거 안 먹어?
나도 줘, 나도 줘.
이거 야 해방 되게 맛있어.
우리 집 우리 집 정수기는 냉수도 안 나와.
괜찮아. 프리미엄 버스. 좋겠다 프리미엄. 왜 이 시간? 와인 뺐네 그때.
저 맛지다 본 적 있어 유튜브? 죽인다 알지?
난 몰라.
항상
나도 진짜 유튜브를 그렇게 보면서 이걸 안 봤다고?
어.
맨날 시켜 먹는다고. 이태원에서.
근데 그걸 먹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 내 기억에.
어.
햄버거 맛집이네.
우리 가게 와서 팝업했어. 그 노, 노, 아니 뭐야, 노스트레스 버거.
파업을 왜?
팝업. 너네 가게로 와서 팝업을 했던 아, 팝업.
팝업.
와, 나 스트라이크 했다고.
시켜 먹으려고 지금.
정신이야 그냥.
이 정도
살이 살이 많이 빠졌다.
그러니까.
썬토리 위스키. 알까 알까.
컨트리 위스키.
야, 내가 전화를 받잖아.
까비.
묵지 묵지.
오케이.
머리끈 해가지고 뒷모습이 더
전문가 아주머니 같아.
와, 이게 된다고? 와, 이게 어떻게 된다고?
놀리는 거야?
아니야, 감탄하는 거야.
기다리는 거면은 먼저 먹어.
아니야 아니야.
저스트 댄스 개웃겼는데. 아, 이게 다리가 뻗어줘야지 이게. 만약에 여기서 티원이 이기면 한국 팀끼리 결승하는 거야.
아니 그거를 넘기는 과정에 지가 해가지고 잘 나가니까 그렇지. 내가 싹 저기 했습니다만 저 관리계좌까지 다 만들어보니까 뭐 아무도 못해. 대법나가 정리가 다 올려.
어땠어?
음, 재밌었어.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요즘 유튜브 하시는.
그래서 뭐 좀 그런 것들? 근데 나도 억울해. 왜냐면 내가 열 번 잘하다가 한 번 못했는데 그걸 봤어. 나머지 아홉 번도 내가 안 하고 있었던 것처럼.
나는 오히려 상대방한테는 아무 말 안 하거든.
음,
어차피 얘기해도 결국엔 내가 미안하다고 해야 될 것 같아서.
음. 그나는 뭐 과자 같은 거나 이런 거 먹으면은 좀 흔적을 잘 남기는 편이어서 몰래 먹어도 걸려.
어,
왜냐면 어디 배에다가 배에 뭐 하나 붙어 있거든.
아, 그것도 웃기네.
음. 근데 아마 그나도 똑같은 생각할 거야. 아, 이 오빠는 뭘 이렇게 흘리고 다니네.
나는 그런 기준이 좀 엄청 낮은 편이거든. 그냥 뭐 대충 죽지만 않으면.
음. 아, 근데 너도 너의 어떤 그 삶의 카테고리 중에 아, 이것만큼은 절대 안 돼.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있는데 상대방이 그거에 대해서 안 따라주면 그냥 포기해. 나 예전에 이제 거의 우리 열 몇 명 같이 살았잖아.
음, 음.
옛날에 내가 오피움 초, 초창기 때 이제 열 몇 명씩이나 같이 사니까 어 그거를 다 신경 쓰면은 스트레스 엄청 받더라고.
그 홍대에 있을 때?
어느 순간 뭐, 뭐 얘가 불을 낼 것 같거나 뭐 이런 엄청난 일이 아닌 이상은 다 그냥 괜찮.
음, 음.
아, 아, 나 이거 사진 안 찍었다. 나 지금 블로그 하는데.